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대부분의 협력업체들이 그 지엠 물량이 줄면은 그 기업 자체의 생존이 문제될 소지도 있는 거죠.
네네네. 음. 지엠만 전담하는 회사들도 많고요.
<clears throat> 예.
예.
사실 이거 뿌리는 아이엠에프가 와서
네네.
지엠이 그 김대중 정부 때 빅딜을 한다라는 차원에서 대우를 날렸잖아요.
아하. 음.
사실 대우가, 예, 대우가 전 세계의 자동차 부문에서는 생산 기지를 다 갖고 있었고, 그때 지엠이 사실 대우를 굉장히 헐값에 인수를 한 거거든요.
막 이 위까지 올라갔었는데 갑자기 그냥, 예. 음.
뭐 한 사에 천오백억 정도 돈 넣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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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제, 실제 는 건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 이후로 십여 년 동안 국내에서 이천십 년까지는 흑자도 내고 이러다가 이천십이 년부터는 지금 적자가 굉장히 심해졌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같은 경우는 육천억 넘는 적자를 낼 정도로 커졌는데, 문제는 이제 이런 적자를 내는 가운데에서도 한국의 지엠 회사는 굉장히 부실해졌지만 지엠 본사는 과연 이걸로 손해를 받느냐 이익을 받느냐, 이걸 보면은 사실은 지엠은 손해본 거 없는 거예요.
네네. 네. 그게 요즘 이제 쟁점이잖아요. 예.
벌었지.
본사는 손해본 게 없고.
음.
근데 이게 이제 외국 기업이 이제 우리 기업을 인수합병한 사례들이 여러 건 있었죠. 금융기관도 외환은행 문제도 있었고요.
예. 예.
쌍용자동차도 전에 문제가 됐고요.
네.
그런데 아이엠에프 이후에 우리가 이제 그때 외환 부족으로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외국인 직접 투자는 항상 환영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뭐 멀쩡한 도로 만들면서도 괜히 뭐 외국 사모펀드 같은 거 투자 받아갖고 이율 보장해주고, 예, 다리, 터널 뭐 이런데 엄청 그 통행료 비싸게 받아먹고 모자르면 세금으로 메꿔주고 이 짓을 오래 했잖아요, 우리가.
아, 그래. 지금 뭐 도로 중에서도 그런 것들도 꽤 있죠. 다리 뭐, 예. 음.
멀쩡하게 국민연금 돈은 수백조를 쌓아놓고 외국 자본 사모펀드 거 받아다가 단기 차익 노리는 데다가 갖다 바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엠 영 그때도 그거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근데 그 당시 분위기는 또 그럴 수밖에 없는 또.
그거 많은 사람 많았죠.
많았어요.
당시 야당이 굉장히 반대 많이 했고요.
아, 그래요? 어. 근데 야당이 그럼, 아, 그래요?
그 한나라당이죠. 어, 근데 왜 그랬냐면, 물론 많이 반대했지.
뭘 반대해?
그래서 국부 유출한다고 많이
아.
잘, 잘 찾아보세요.
반대했는데,
아니에요.
음.
반,
아니, 외국인 투자 받아야 된다고 산다고 맨날 주장한 당이 그 당인데.
아니요, 그러니까 예,
정권이 이제 항상 바뀌었으니까. 예.
아이엠에프 위기가 온 다음에 우리가 아이엠에프 말을 너무 잘 들었어요. 근데 아이엠에프의 그 당시 입장은 정말 개방경제, 그다음에 외국인 직접 투자를 유치하는 것을 굉장히 권고하는 입장이었고,
음. 음. 음.
그리고 또 아이엠에프 요구를 안 받을 수도 없었어요.
예.
그때 채권자라.
근데 그, 그 뒤에 아이엠에프가 나중에 보고서 낸 거 보면은 아이엠에프 위기 이후에 한국에 대한 처방이 지나쳤다라고 자기들도 평가를
예.
음.
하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사실 헐값에 넘긴 것도 많고 <clears throat> 외국 자본 좋은 일 시킨 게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제너럴 모터스.
음. 아하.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대우자동차를 망하게 하면 이제 실업 사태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살리긴 살려야 되니까 공적 자금을 집어넣었고, 그것 때문에 지금 산업은행이 대주주 중에 하나인데 산업은행은 국책은행이잖아요.
음. 네네네. 네. 이대주주, 예.
국민 돈을 넣어서 살려서 잔명을 유지하게 해서 외국 기업에 헐값에 넘겨준 사안이에요, 이게.
네네.
그러니까 외국 투자가 반드시 좋은 건 아니라는 게 지엠은 전 세계의 생산시설을 갖고 있어요.
네.
근데 지난 몇 년 전부터 호주부터 시작해서 뺐고 유럽에서는 오펠이라는 이제 이름인데 시트로엥 그룹에다가 팔았잖아요.
호주 뺐더라고요. 예, 독일에서 했는데. 예. 예, 예, 예.
그래서 유럽 법인도 철수를 했어요, 지금. 이게 전 세계적으로 지엠이 생산시설을 해외에서 문 닫는 추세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금융위기 때 제일 타격을 받은 기업이 지엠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엠이 회생하면서 경영 전략이 완전히 바뀝니다.
음.
그러니까 매출 중심이 아니라 이익
음.
그렇죠.
중심으로 이게 바뀌면서 이게 각 지역의 해외 법인들도 돈 안 되면은 다 문
되는 데만 하자. 예.
그렇죠.
닫는 전략을 취해왔어요.
음.
그러니까 그 와중에 한국 지엠도 적자가 계속 누적이 되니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본으로 하는 기업과 외국 자본이 인수합병해서 운영하는 기업의 큰 차이 중에 하나가요.
예.
한국 기업은 여기서 의도적으로 회사를 망하게 하면 그룹 전체가 잘못하면 망해요. 근데 지엠은 본사가 미국에 있잖아요. 이제 이 사람들의 경영 전략의 핵심은 자기들이 전 세계 이 나라 저 나라에 만들어 놓았던 현지 공장들이 그 지역의 경제 발전에 기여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고, 예, 것이 아니고 미국에 있는 지엠 본사의 수익을 극대화해서 주주들에게 잘 보여서 거기 전문 경영인들이 연봉 많이 받고 이게 목표라고요.
그 산타 같은 얘기 아니에요, 그거. 예. 예. 네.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지엠 자동차 회사가 경쟁력을 가지고 살아나가도록 도모해 주는 데 초점을 두고 한 게 아니고 본사 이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기술 개발하면 그건 같이 쓸 수 있으니까 여기서 기술 개발 투자를 많이 하게 하고, 그다음에
네. 네. 이자 많이 받고, 예.
그러니까 그걸 이제 세
운영자금 부족하니까 돈 꿔줘가지고 이 저금리 마이너스 금리의 시대 이자율 오 퍼센트씩 가져가고, 이렇게 해서 한국 지엠은 적자가 났지만 지난 십수 년 동안 지엠 본사는 투자금액의 몇 배를 뽑아간 상황이 됐어요.
예.
이게 냉엄한 현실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납품 가격 자체가 좀 비정상적이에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부품을 본사가 구입을 해서 갖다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본사가 이익을 남기고 또 갖다 주니까 여기선 비싼 부품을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또 조립한 거는 싸게 가져가고.
예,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약간 좀 그 상황이 그 악덕 프랜차이즈 업체 뭐 본사 같이 이렇게
그렇지.
힘을 주죠.
구조가 보니까, 예.
원래 다 그런 거예요, 자본주의가.
예. 뭐 이거 재료 넘기면서
그래서 그
예.
남겨먹고 뭐, 예.
그리고 거기다가 문제가 하나 더 있는 게 결국 그런 가운데에서도 지엠의 노조도 임금을 굉장히 올렸어요. 그러니까 한국 지엠의 지금 노동생산성 기준으로 볼 때 자동차 산업에서의 순위가 세계 백삼십 위예요. 그런데 임금은 어떻게 됐냐면 이천십 년에 한 육천만 원이었던 게 이천십육 년에 팔천칠백만 원까지 평균 임금이 올랐는데 그 오르는 기간 동안에 지엠은 이천십이 년부터 계속 적자가 큰 폭으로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관해서는 노 쪽도 책임이 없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이제 이런 얘기만 나오면 노조 때문이다 이런 얘기도 많은데 노조 때문이라고 볼 수는 없죠. 그러니까 지엠 본사는 한국이 기업이라는 자산을 이제 외국 자본에다가 넘기는 과정들을 다 봤잖아요. 근데 저 사람들이 왜, 왜 그렇게 했나 봤더니 이른바 too big to die 기업이거든. 그러니까 죽기에는 너무 커.
네.
죽이면 피해자가 많이 발생을 하니까.
대마불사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못 죽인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못 죽인다고 보고 지금 산업은행 보고 증자하라고 요구를 하는 거예요.
음. 음.
다시 국민 돈으로, 우리 국민 돈으로.
네네. 그리고 이제 세금도 좀 깎아주고, 뭐.
예, 그러면 지금까지 적자가 난 이유에 대한 보고도 해줘야 되고, 그러면, 그럼 앞으로 이런 적자를 면하기 위해서 본사에서 어떤 조처를 할 건지도 얘기하면서 증자를 요청을 해야지. 지금 보면 증자 받아가지고 몇 년 더 빼먹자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지금 국민 여론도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실 문제 해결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이리로 가면 파출소고 저리로 가면 경찰서 뭐 비슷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근로자들을 생각을 하고 협력업체들을 생각하면 이거 살려줘야 되는 거고, 살려주려면은 결국은 뭐 정부가 돈 대는 것밖에 더 방법이 있나요?
음. 지역 경제 생각하면은, 예. 음. 네네네. 음.
이런 식의 말려들기 시작하면은 계속 이제 밑 빠진 덕에 물 붓기식이 될 가능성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그 문을 닫자니 그러면 이제 정권에는 사실 정치적인 그, 어, 예, 그 문제도 생각을 해야 되고, 또 당장, 에, 나앉게 되는 근로자들 문제도 있고.
음. 네. 네네네. 또 이번에 선거도 앞두고 있고요. 예.
근데 증자는 해줄 수도 있죠. 얼마를 넣어서 다시 경쟁력을 회복할 수 있다, 중장기적으로. 그러면 넣어도 돼요. 넣고 나중에 그 주식은 또 팔면 되니까 살려가지고.
음. 바로 그겁니다.
증자는 돈을 버리는 게 아니거든.
네.
그러니까 지금 정부에서 비즈니스를 기준으로 한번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지엠 본사 쪽이 내놓는 자구안이라든가 앞으로 재정 계획이라든가 그리고 인기가 있는 신차 모델, 수출이 잘 되는 에스유브이나 이런 것들을 배정해 줄 수 있는지 이런 조처들을 검토하고 이제 알아보고, 또 노동조합 쪽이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또 어디까지 요구를 자제할 수 있는지도 좀 알아보고, 예, 그 다음에 노조는 그럴 수밖에 없죠.
음. 네네. 노조는 지금 이제 강경투쟁을 예고를 했는데. 네.
지금 나앉게 생겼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정부에서 매달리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폐쇄에도 감수한다라는 태도를 가지고, 그러나 똑바로 이거를 들여다보자, 이 회사를.
그러니까 지엠, 지엠은 우리의 약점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나가야죠.
네네.
지금 기재부가 이 자구계획을 내놔라 해도 자구계획도 지금
음.
안 내놓죠.
제대로 안 내놓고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내 거지 된 거 이유는 못 밝히는데 밥 좀 줘.
예.
이게 말이 되냐고.
아주 적절한 비유네. <laughs>
지금 우리 정부가 어쩔 수 없이 선거를 앞두고 뭐 이게 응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걸 알고 이 약점을 좀 쥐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그런 약점을 알고 있는 거죠. 예. 그게 아주
그렇죠.
보니까.
교묘한 게 오월 달에 이 구조조정을 하겠다고 딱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선거 직전에,
시점을, 예, 선거 직전에
예.
지방선거 직전에
예.
딱 하겠다고 못을 박아놓은 것도
하겠다는 거지.
여당 쪽에는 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전북이라든지 전남 쪽에 이제 목소리가 좀 이게 또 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그렇고, 예.
군산하고 전북인데, 군산 전북은 여론이 이걸 어떻게든 살려라는 여론이 높겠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이렇게 한 국가가 다국적 기업한테 이렇게 후들리는 거는 못 참겠다 이런 여론도 또한 굉장히 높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아하. 이게 후들리고 말이죠. 예. 음.
그래서 지엠 쪽이 계산하고 일정을 그렇게 제시했다면 정말 못된 거예요.
음.
못된 건
그럼 우리 근데 정부는 지금 취할 수 있는 입장이 그러면은
증자를 우린 절대 안 해주겠다, 해주겠다 이게 없고요. 봤어, 해줄 수 있다 이런 태도로 들여다봐야죠.
음.
그런 걸 하기 위해서도 지엠 내부의 노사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기업을 살린다는 그런 원칙하에서 이 문제를 풀어가려고
네.
그렇죠. 이제 자구 안에는 국민들의 세금으로 조성된 공적 자금의 지원을
노력할 필요가 있어요. 예.
네네.
받으려면
고통 분담이 필요하죠.
노사 모두가 짐을 나눠 맡아야죠. 일단 회사가 이제 어려워져 있기 때문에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는 노동조합 쪽도 그건 얼마든지 결단할 수 있는 문제라고 봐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 이 와중에 또 트럼프 대통령이 군산 공장을 폐쇄하고 이제 그 공장을 이제 디트로이트로 이제 갖고 올 것이다. 이게 또, 아, 나 때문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서 또 사실 이제 나중에는 아, 뭐 아니라고 합니다만은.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광을 잘 팔죠.
어.
예.
광을 파는 게 아닌 가짜뉴스를 생산한 거죠.
예, 그러니까.
자기는 언론사가 아니니까 뭐 가짜뉴스를 막 만들어도 된다고 생각하나 봐.
음.
뒤에다 이 사람 믿어보세요 그렇게까지 붙었던데 이 사람 믿어보긴 뭘 믿어봐. 가짜뉴스 만든 게 한두 번이야?
네.
그러니까 지엠이 디트로이트 갈 일은 없고요. 예.
음, 그렇죠. 예. 음.
그리고 지엠의 입장에서도 한국이라고 하는 생산기지가 대단히 중요해요.
음.
기술력을 갖고 있고 지엠이 전략적으로 생각하는 시장에 적합한 모델들을 우리가 생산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음.
사실 쉐보레라는 브랜드로 바꿨잖아요.
네.
그거 사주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소비자들이? 그게 미국 차이긴 하지만 한국에서 생산하는 건 우리가 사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아마 군산을 닫으면 내수 시장을 다 포기해야 될걸요? 지엠이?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정부가 한번 이번에는 거대 다국적 기업하고 기싸움을 한번 해야 된다고 봐요.
음. 음.
네.
예.
이건 할 필요가 있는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뭐 경제계 소식 관련해서요.
미국 상무부는 철강 수입을 규제하겠다면서 한국을 이른바 폭탄 관세를 매길 후보권에 올려놨습니다. 미국이 동맹국 가운데 한국만 때렸다. 일각에서 나온 반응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뭐 이제 타격이 이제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세 가지 안이 있네요. 그래서 모든 국가 열두 개 나라에 일률적으로 이십사 퍼센트 관세 부과 혹은 뭐 이제 열두 개 이제 철강 수출국 찍어가지고 거긴 좀 높게 그래서 오십삼 퍼센트 그리고 이제 아예 그냥 철강 수출액을 제한하는 그런 또 내용이 있는데.
경제 사안을 안보 사안하고 엮어갖고 그 명분을 만든 건데 사실 명분이 별로 없죠.
네. 음. 네, 옹색하네요.
왜냐하면 지금 이게 더블유티오 체제 하에서 미국과 같은 세계 최강의 경제대국이 그런 보호무역주의를 주도한다는 것은 사실 무역전쟁을 일으키는 일이거든요.
예. 네. 음.
미국이 지금 보호무역주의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좋아하는 나라가 별로 없어요.
특히 중국 같은 경우 굉장히 예, 격렬하게 반대를 하고 있고 그 점과 별도로 근데 왜 한국이 끼었냐.
네. 음.
물론 한국이 철강 강국이기도 하고 수출도 많이 하지만 한국과 비슷한 조건에 있는 일본도 빠지고 캐나다도 빠지고 심지어 대만도 빠졌단 말이에요.
네, 일본 빠졌어요. 캐나다 제일 많이 수출하는데. 음.
근데 한국만 이렇게 콕 찍어갖고 고관세를 물리겠다는 식으로 나오는 게 이게 단순한 경제적인 논리에만 의한 것이냐 아니면은 뭔가 그 뒤에 한국을 길들이기 위한 그런 전략적인 포석이냐, 이걸 이제 따져봐야 되는 거죠.
네. 네네.
그런데 뭐 미국에서 이렇게 관세를 왕창 붙인다 그러면 우리 경제 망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걱정을 하실지도 모르겠는데 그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한번 상상을 해보고 싶어요. 우리도 콕 찍어서 미국산 수입 소고기에 대해서 한국의 식량 안보를 위협한다는 논리를 달아서 오십삼 퍼센트의 관세를 적용해요. 그러면 국내에서 판매되는 미국산 소고기의 값이 올라가겠죠. 그럼 사람들이 안 사겠죠. 뉴질랜드산이나 호주산을 더 먹겠죠.
네네.
그러면 이제 호주 농무부 장관이 만세 부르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조처를 하게 되면 캐나다 철강업체가 만세 부르는 거예요. 일본도 만세 부르는 거예요. 근데 그럼 우리는 뭐 어떻게 되지? 우리 포스코나 현대제철이 철강 제품을 만들어서 미국으로 수출했는데 관세가 붙으니까 가격을 낮춰야 되니까 돈을 덜 받게 되겠지.
음.
그러면 거기 안 팔면 돼요. 국내 배정 물량을 늘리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한다고 해서 우리가 뭐 죽어 나자빠지지 않아요. 그 대신에 확실한 거는 같은 논리로 같은 어법으로 우리도 미국산 쇠고기에 대해서 하자는 거지.
미국의 철강 수출을 못한다 해서 우리가 별 타격 안 받는다는 이 말씀에는 제가 동의를 하지 않고, 산업이라는 게 여러 시장이 갖고 있는데 큰 시장 하나가 죽으면 그 타격 받죠.
네네.
그러니까 당연히 그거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보고, 지금 말씀하신 게 하나의 방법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보복 관세를 하자는 건데 가장 큰 문제는 이게 positive sum game이 아니라
예.
음.
결국 minus sum game으로 간다는 거죠.
네네.
결국은 미국 경제도 이 보호무역주의를 해서 당장 어떤 산업에 있어서는 이익을 볼지 몰라도 미국 경제 전체로 보면 좋은 효과를 갖지 않게 되기 때문에 이 문제에 관해서는 분명하게 스탠스를 잡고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 더블유티오 제소를 해야 된다면 더블유티오 제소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지금 뭐 보복관세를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질서 속에서 우리가
아니, 저쪽도 질서를 안 지키는데 이러려면 자유무역, 아니 이렇게 하면 한미 에프티에이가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막 가자고 할 수는 없는 거고.
어차피 양자간 협정도 있고 더블유티오라는 다자간 협정도 있는데 다 무시하고 미국 국내법이 국제협약보다 훨씬 위에 있어요, 지금 이게. 이러려면 자유무역 협정을 뭐하러 했냐고요, 한국하고.
예. 자, 그다음에 다른 측면에서 보면은 이게 한미 관계를 제대로 관리할 필요성은 이게 제기되는 거예요.
음.
싸울 부분은 우리가 싸워야 되겠지만 한미 관계에서의 뭔가 이상한 그 틈새나 문제들이 이런 결과를 낳지 않았는가에 대한 성찰도 필요한 것이죠.
음.
예.
그런 건 지나친 확대 해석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우리가 판단할 만한 어떤 근거는 없어요.
음, 네네네.
지금 상무부에서 트럼프 대통령한테 건의한 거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는 일단 이렇게 하지 말도록
음.
그렇죠.
네네.
아직 결정이 된 게
우리가 미국 쪽에서
아.
아니니까.
요구하고 또 캠페인도 하고 이렇게 이제 해야 되는 단계죠.
네.
문재인 대통령은 불합리한 보호무역 조치에 대해선 당당하고 결연하게 대응하라고 주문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택한 방법은 일단 정면 대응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한 줄로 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엠과 관련해서는 어려울수록 원칙대로 해라. 예.
네. 아, 그런 정치 논리에 이제 휘둘려서는 안 된다는 얘기군요.
그런, 그렇죠. 정치 논리 끌려가는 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군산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정부는 단디하세요.
자, 아, 다음 소식은요. 국정농단 사건 주범으로 기소된 최순실, 안종범 선고 결과 나왔습니다. 일 심 선고 결과가. 그리고 이제 신동빈 롯데 회장이 구속돼가지고 여기에 대해서도 좀 얘기들이 있습니다만. 박근혜 전 대통령도 이제 조만간에 일 심 선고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주제는요. 국정농단 재판 이모저모 증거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세 사람 모두 이제 항소를 했는데, 어, 최순실 씨가 이제 징역 이십 년, 벌금 백팔십억, 추징금 칠십이억. 예.
예, 벌금하고 추징금 합쳐서 한 이백오십억 가량 되고요.
네.
사실 징역 이십삼 년이에요. 이대 입학 부정 그거 딸 문제 때문에 삼 년이 이미 에피타이저로 들어와 있었잖아요.
음, 네네네. 아, 그 이미, 예, 예, 예. 예. 네네네. 삼 년이 있죠, 예.
이 메인이 나왔어요. 이게 메인 디시에 이십 년짜리 스테이크가 이렇게
음.
음.
올라온 거예요. 항소심 가서 뭐 깎일지는 몰라도 이거 진짜 오래 살아야 될 것 같고요.
음.
최순실 씨 혐의 중에 열여덟 개 중에 열여섯 개가 이 그 유죄로 인정이 됐죠.
열여섯 개. 예, 인정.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난번 이재용 이심 재판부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번에도 박근혜 대통령하고 최순실 관계를 경제적 공동체 뭐 이런 거 따질 이유가 없다고
네. 음.
그냥
그냥
하고 그냥
공범이에요.
공범.
그냥 공범으로 묶어버렸어요.
음. 네.
이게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최순실 사건의 재판의 판결문이 그대로 이 박근혜 대통령 판결문으로 옮겨갈 수 있다는
음, 공범이면 그러네요. 어.
그게
음.
것을 이 보여주는 거죠.
많아, 옮겨갈 판결문이.
그러니까
예.
네.
이게
재판부가 사실 이제 이재용 부회장 항소심 그 판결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우리가 알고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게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서 이재용 부회장의 이심 재판부는 삼성이 최순실 씨의 코어 스포츠로 직접 보낸 용역비 삼십육억여 원만 뇌물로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최순실 씨 일 심 재판부는 최 씨가 삼성으로부터 받은 뇌물이 모두 칠십이억여 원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말 세 마리 구입비 등 삼십육억여 원도 뇌물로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그 핵심은 말 소유권이 어디에 있느냐는 문제인데
예. 네네.
예.
이번 최순실 재판부에서는 말 소유권이 형식적으로는 삼성이 있지만 그거는 사실상 최순실에게 준 거다.
음. 그렇지.
이렇게 판단을 한 것이고 이재용 이심 재판부에서는 그 말은 삼성 소유다.
음.
다만 이용권만 최순실 가졌을 뿐이다.
음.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아, 그 이제, 그 삼십육억이나 뇌물이 인정됐는데 집행유예 준 것도 사람들이 엄청 열받잖아요. 아니, 일반 사람들은 삼천육백만 원만 뇌물 줘도 이거예요. 실형.
근데 집행유예를 주려고 명시적인 뇌물 액수를 최소화한 거예요. 그 이재용 재판 항소심에서는. 근데 여기 재판부는 최순실을 재판하는 데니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무리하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어, 말은 뭐 처음에 삼성 거니까 뭐 무슨 대여 계약서 쓰자고 했다가 최순실이 열받아가지고 말 사 돌라 했지 언제 빌려주려 했냐 이래가지고 세 마리 중에 한 마리는 삼성에 있고 두 마리는 없어.
음.
어디 있는지 기록이. 그런 거로 볼 때 말 세 마리 값도 뇌물이다. 이렇게 여기서는 판단을 한 거예요.
음.
왜냐하면 여기는 이재용 씨를 벌주는 재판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별로 부담 없이 다 인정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안종범 그 수첩이 사실 이게 증거 능력이 사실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인정이 된 거지만 이제 이재용 어, 부회장 이제 이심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해석이 좀 다르게 된 상황인 거죠.
인정이 됐죠.
예.
증거 음. 판사하기 나름이에요.
음.
<laughs> 슬프다.
아니, 예. 이제 그,
판사하기 나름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니 근데 참고로 안종범 씨의 수첩이 증거능력을 부정당한 재판은 딱 이재용 항소심 한 군데밖에 없어요.
네. 음, 네네네, 그렇더라고요.
다른 국정농단 관련 모든 재판에서 다 증거능력을 인정받았어요.
예. 거의 뭐 베이스였는데, 예.
간접 증거로 인정을 받은 거죠.
예. 음.
그다음에 안종범 수석이 구형량 그대로 징역 육 년을 받았어요.
그대로, 예. 육 년.
그리고 롯데 신동빈 회장은 뭐 그냥 여유만만하게 들어갔다가 졸지에 이 년 유월 실형 선고 받고 그냥 법정 구속 돼버렸어요.
신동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저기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나왔는데, 물론 이심이었습니다.
예.
이분은 어쨌든 지금 들어가게 됐어요. 예.
신동빈 회장 같은 경우에 가장 의외의 판결이었는데 미르재단이나 케이재단에 대해서 기업들이 다 돈을 냈잖아요.
네. 네네네.
롯데는 그 뒤에 따로 칠십여억 원을
줬다.
줬다가 받았지.
예, 줬다가 받은 거, 요거.
예, 예, 예. 예, 예, 예.
요 부분이 이제 롯데가 면세점 어, 허가를 위해서 청탁을 묵시적으로 눈빛으로 하고
면세점. 네네네. 음.
응? 응? 응?
<laughs> 줬다가 받은 거다.
그동안 이제 뭐, 묵시적인 이제 인정이 안 됐는데, 삼성 이재용 부회장 때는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심 때는 묵시적 청탁 없었다고 인정 그 된 거고,
예. 네.
그리고 아니 여기 일 심에도 이번에는 최순실 일 심 판결에는 삼성의
삼성과 관련해서 그랬죠. 예.
삼성은 예.
묵시적 청탁을 인정 안 했어요.
어, 예, 그건 인정 안 했죠.
그건 왜냐하면 이번 일 심 재판에서 경영권 승계라고 하는 것 자체를 인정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러려면 청탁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음. 네네네.
아니 그럼 이건희 회장은 저렇게 누워 계신데 경영권 승계를 안 하면 어쩌자는 얘기야?
예. 경영권 승계 안 해도 이미 후계자로서 확정이 돼 있는 상태라고 보는 거죠.
음,
음, 그런
예,
예,
깊은 뜻이.
예.
예.
<laughs>
아니 저는 이 판결을 보면서 이재용 씨는 이 년 유월 징역에 사 년 집행유예가 나왔잖아요.
네네. 네네네.
근데 여기는 그냥 이 년 유월에 뒤에 집행유예 없이 그냥.